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육이들을 쭉 둘러보다가 다육이 하나가 조금 이상하다 싶어서 쭉 지켜봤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 여기 이 아이입니다. 아란타인데요. 오래 키웠습니다. 근데 왜 이게 쇠두가 한 몸인데 며칠 전부터 하엽을 많이 지고 이상하다 싶어서 물을 계속 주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서 하엽을 떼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툭 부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이렇게 목대가 안쪽이 텅 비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여기 잎장도 보시면 여기 잎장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홈이 파였죠. 잎장도 여기 이렇게 홈이 파였는데 제가 안에는 자세히 들여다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다 갉아 먹었어요. 무언가에 이렇게 안쪽으로 다 파서 먹고 목대는 이제 고사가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봄에 나비가 많이 날아다닙니다. 밖에 보면 하얀 나비도 있고 약간 줄무늬가 있는 나비도 있고 여기는 더군다나 시골이다 보니까 나비가 한참 4월 달에 많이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잡기도 하고 쫓아내기도 하고 했지만 결국은 또 이렇게 와서 나비가 알을 낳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애벌레가 다 파먹은 거죠. 파먹고 서식을 하다가 이제 어디로 날아갔는지 텅 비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참 미리 알기가 힘든 게 일일이 목대를 다 들여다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언제 이렇게 먹었는지 <laughs> 모를 정도로 이렇게 텅 비었어요. 여기는 이렇게 조금 더 갉아 먹었죠. 잎장을. 목대도 먹고 잎장도 이렇게 갉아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내에서 키울 때도 걸이대에 내놓으니까 나비가 날라 들어오더라고요. 뚜껑이 없을 때에 나비가 날라 들어와서 제가 걸이대에 뚜껑을 하면서, 하우스 뚜껑을 하면서 양옆으로 또 깔망으로 다 막아서 이렇게 관리를 하니까 나비가 접근을 하지 못하고 새도 접근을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세상에 언제 와서 그랬는지 이렇게 다 파먹었네요. 일일이 한번 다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4월 초에쯤 나비가 한두 마리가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이렇게 방충망을 다 했거든요. 이렇게 방충망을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하는 이 방충망을 양쪽으로 다 했어요. 다 하고 이렇게 딱 막아 놨는데도 그 전에 이미 알을 낳았던 거죠. 목대에다가. 이렇게 해서 나비가 무섭습니다. 깍지나 이런 벌레들은 보이면은 약을 하면 금방 없어지고 금방 소멸이 되기도 하는데, 이 부전나비가 알을 목대에다 이렇게 놔놓고 거기에 서식을 하게 하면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볼 수가 없죠. 쉽게 찾아낼 수가 없죠. 그래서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 많이 <laughs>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어딘가에 또 놔놨으면 또 그렇겠죠. 이렇게. 이 아이는 꽃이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니까 완전 활짝 피었어요. 꽃도 많이 나와 있죠. 저번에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 목대가 있는 조그만 묵은둥이 홍령이죠. 홍령인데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지. <laughs> 지나가다가 꽃이 너무 예뻐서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일일이 하나 다 하나 다 살펴봐야 되는데, 나비는 어떤 나비이든 간에 다 위험합니다. 이 다육이한테는 치명적이에요. 저렇게 알을 목대에다 놓고 가니 찾아낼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그래서 하엽이 많이 지는 아이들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목대 부분이 괜찮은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우선 먼저 가장 살펴봐야 될 게, 요즘은 하엽이 많이 지면 목대 부분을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거 거기에만 그래 놨으면 좋은데 또 다른 데도 그래 놨을까 봐 많이 걱정됩니다. 샹그릴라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적심을 했지만 이렇게 <laughs> 많이 나오지는 않고 외목대로 그대로 크는 아이도 있고, 너무 예쁩니다. 샹그릴라. 레드베리가 다시 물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비 오고 그 전에 또 물도 줬고 하니까 물이 싹 빠지더니 다시 또 물이 들기 시작을 합니다.
햇빛이 지금 한 이틀 비가 오고 나서 햇빛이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아침부터 빛이 강렬하게 비치네요. 이 아이는 월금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금을 저쪽에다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미리미리 약은 하지만 부전나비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약을 또 해놔도 날아와서 또 이렇게 알을 낳고 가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멕시코 먼디 이 아이가 3분의 1도 안 됐는데 그때 당시에 가격이 2만원이었어요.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아이였는데 지금 한 3배로 컸습니다. 큰 상태인데 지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먼디 품종들이 참 물이 들면 너무 예쁘죠. 빨갛게 아주 멋있게 물이 듭니다. 아란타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있죠. 핑크핑크합니다. 이거 당인금은 겨울에 여기 와서 화상을 입었고 화상도 입었지만 또 냉해를 같이 입었었어요. 그래서 상태가 정말 안 좋았는데 저 아래 자구가 하나 조그맣게 나왔었는데 지금 엄청 컸네요. 지금 한참 성장기라 잘 크고 있습니다. 자구들이 다 새로 나온 거예요. 잎장들은 제가 다 잘라냈고 목대는 튼실하길래 그냥 놔놨더니 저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입구를 양쪽 문을 다 제가 이렇게 방충망을 했거든요. 아예 접근을 못하게끔 양옆 사이드에도 개폐창에도 거기도 제가 방충망을 다 했고 사방으로 다 했습니다. 제가 잠깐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도 문을 신경을 많이 쓰는데도 방충망 이거 하기 전에 이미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해가지고 이거 하기 전에 이미 알을 낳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파트 베란다나 거리대 하우스 뚜껑이나 방충망이 창에 되어 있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데 대해서는 하우스 뚜껑이 없으면 부전나비, 주로 나비 종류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신경을 써 주셔야 되고요. 나비가 날아다닌다 싶으면 무조건 그 나비는 쫓아야 되든지 해야 됩니다. 뭐 어떻게 방법을 키우시는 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그렇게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됩니다. 털달개비 제가 선물 받은 겁니다. 지금 이제 활짝 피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비 한 두 번 맞고 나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주네요. 지금 한참 자라는 시기라서, 성장 시기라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부전나비나 나비 종류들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